안녕, 반말 실시간에 돌아온 웨지야. 지금 이 실시간을 보고 있는 너도 좀 어색하겠지? 반말하는 사람 어색하지 않겠지만 말이야. 반말 실시간 시작할게. 다 반말로 나올 거고 댓글에도 반말을 써주길 바래. 주디님, 저희 사이는 오늘 이 실시간에서만 반말인데 매일 반말은 아니에요. 에? 아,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 뜻인데 오늘 이 실시간에서만 반말을 사용할 수 있으신 거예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지금 쓸게, 주디야. 난 12녀야. 내가 언니면 너가 호칭 붙여서 말해줘. 아, 언니구나. 호칭 붙일게, 주디 언니. 뭐? 그럼 주디 언니가 아니라 주디가 나한테 나이 속인 거야? 아까 전에 반말하고 우겼으면서. 어쩜나. 자, 어이없어서. 헐, 9시 이후에 왜 있어? 너 이거 언어폭력이야. 당장 회원이한테 사과해. 부탁 아니고 망명이야. 어쩌긴 어째. 저격 신고 차단해야지. 이 실시간에서만 반말쓰니까 여기서 차단되면 반말 기회가 없어지는 거잖아? 그럼 반말 코너 없애고 너 구찌도 만들고. 아, 이렇게 할까? 그냥 너 유튜브 적게 해줄게. 주디야. 아니 주디님, 존댓말 쓰시고요. 인생 그따구 쓰지 마세요. 너무 불쌍하다. <laughs> 님 차단이세요. TMI 시간 순식간에 두 버전이 끝났어. 난 지금 엄마랑 시장에 왔다. 그래서 난 차에서 편집을 하고 있고 엄마는 장 보러 갔어. Q&A도 할 테니까 댓글에 질문 많이 적어줘. TMI 시간 끝. 다음 버전 보자.
나는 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지길 바랬어. 온 세상이 너무나 깜깜해 매일 밤을 울던 날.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마음이 편할까. 모두가 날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나 두려워. 아름답게 아름답던 그 시절을 난 아파서 사랑받을 수 없었던 내가 너무나 싫어서. 엄마는 아빠는 다 나만 바라보는데 내 마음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만 멀어만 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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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에이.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내게 정말 맞더라고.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더 나아지더라고. 근데 가끔은 너무 행복한.
엥? 진짜? 아, 맞다. 뉴스 봐야지. 안녕하십니까. 뉴스 하양뉴스입니다. 오늘 코로나가 아닌 다른 바이러스의 임티 바이러스가 생겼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임티란 말을 3번 쓰면 걸린다고 합니다. 다른 임티 바이러스... 헉, 하양뉴스가 바이러스에 감염됐어. 연아야, 너 임티란 말을 한 번 더 하면 바이러스에 감염돼. 임티란 말을 많이 하지 말자. 임티 바이러스가 빨리 끝나면 좋겠지만 백신이 아직 안 나왔어. 헉, 정말? 그럼 이제 나도 감염되는 건가? 야! 아, 네. 임티, 임티, 임티. 네. 저 임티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건 아니겠죠? 헉, 진짜요? 정말요? 아, 오렌지 아파트 401호입니다.
피요? 네, 알겠습니다. 피 뽑았어요. 어디로 보내죠? 저기 바보님 맞춤법이 틀리셨네요. 일단 수학 숙제가 뭐죠? 댓글로 알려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헐, 1 모르다니 유치원생인가? 이 문제의 정답은 2입니다. 바보님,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전 11살인데 1 더하기 1을 왜 바보님은 모르시는 거죠? 그런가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